아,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입니다. 이때 수확을 해, 해서 씨를 발아해 가지고 어떻게 성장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준비할 거는 제가 예전에 이제 작년이죠. 작년에 먹었던 수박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수박 씨거든요. 이 수박 씨로 가지고 여기다가 심으려고 합니다. 심을 때는 다른 건 필요 없고요. 기본적으로 상토, 여기 보시면 상토 흙에다가 일반 우리가 이제 컵 있잖아요. 뭐 스벅이나 이런 데서 드시고 난 플라스틱 컵이나 아니면은 필요하시면은 이렇게 종이컵도 상관없습니다. 종이컵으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구멍을 밑에다가 뚫어주세요. 배수가 돼야 하기 때문에 해주시고, 그 다음에 하실 거는 여기에다가 이제 구멍을 뚫어주시는데 여기 위에다가 살살 나무젓가락으로 이렇게 뚫어주시면 됩니다. 한 저는 한 세 개 정도 뚫을게요. 자, 여기에다가 이렇게 씨앗 있죠? 보시면 수박씨입니다. 수박씨를 여기다가 이렇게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박씨를 이쪽에다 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살살 덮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끝이에요. 다른 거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제 성장 과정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을 주실 때는 이렇게 듬뿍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박을 이렇게 심었는데, 씨를 심었는데 지금 또 두 개가 이렇게 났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금 지켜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성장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뺀 모종입니다. 뿌리가 이렇게 좀 잘 자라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큰 화분에다가 제가 이렇게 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수박이 또 잘 자랄 수 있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큰 화분에다가 제가 왼쪽, 오른쪽 이렇게 수박을 심어 놨습니다. 그래서 모종에 자라는 모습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렇게 푯말을 만들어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자랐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저희가 이제 심어놓은 수박이 어느 정도 자라는지 보려고 왔습니다. 이렇게 지금 두 개 정도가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이쪽에도 키우고 이렇게, 자, 이쪽에도 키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성장을 해가지고 어떻게 성장을 하고 있냐, 지금 쭉 해서 지금 보시면 이쪽도 꽃이 피려고 하는 거죠. 이렇게 이쪽, 이쪽도 꽃이 피고 있는데 이쪽으로 해서 이제 수박 열매가 달릴 거예요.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쑥쑥 자라고 있습니다. 한 열한 마디 정도까지 자랄 수 있게 계속해서 성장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화분에다가 심은 것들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쁘게 잘 자라고 있죠. 그리고 이쪽 화분에도 심은 것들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쪽 보면은 또 수박이 또 열렸네요. 이렇게 해서 쭉쭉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수박이 이렇게 지금 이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자, 이렇게 조그맣지만 그래도 나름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꽃이 핀 후에 이렇게 수박이 조그맣게 달려있죠. 잘 성장하고 있고 지금 마디에서 한 열한 마디 정도에서 이렇게 수박이 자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수박 꽃이 핀 후에 이렇게 수박이 조그맣게 달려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이쪽에도 꽃이 이렇게 피고 있고 이 수박꽃이 보시면은 이렇게 이쁘게 되어 있죠. 호박꽃 같이 생겼습니다. 이게 수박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네, 이게 떼시면 안 돼요 지금. 왜냐면 얘들 수박이 이렇게 잘 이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상태는 지금 꽤 괜찮은데 어느 정도 지금 큰 상태입니다. 지금 계속 키워보도록 이 보시면은 힐링될 수 있게 이렇게 수박을 열렸습니다. 수박 사이즈가 아직은 작아요. 이렇게 보면은 이 정도 사이즈거든요. 네, 이만하게 지금 미니 수박이 지금 열려 있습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수박이 또 열렸습니다. 여기는 좀 사이즈가 좀 큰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사이즈가 크게 해서 지금 수박이 이렇게 이쁘게 열렸습니다. 오늘은 제가 칠월 십칠일인데 제헌절입니다. 이렇게 수박이 벌써 이렇게 자랐습니다. 와, 너무나도 지금 보시면은 사이즈가 어, 제 손바닥 정도의 사이즈로 컸습니다. 지금 어느 정도 이제 자라고 있는데 더 자라서 이렇게 상태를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도 이렇게 저희 화분에서 자란 수박이 이렇게 크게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사이즈가 좀 많이 자랐죠? 그리고 이쪽에도 조그맣게 이렇게 수박이 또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저기 지금 수박을 키우고 있는데 나름 잘 자라고 있는 편입니다. 수박이 이렇게 비가 오고 있는 사이에도 엄청 잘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사이즈도 제가 손바닥보다 더 많이 커진 것 같습니다.
이 수박이 너무나 잘 자라서 너무나도 기쁘네요. 다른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얘도 보면은 수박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옆에도 조그맣게 자라고 있는 수박도 있죠. 지금 비가 좀 오는데 수박들이 너무나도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 사이즈를 보시면은 벌써 엄청나게 커요. 지금 보면은 제 손바닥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손바닥 비슷해도 차이가 없습니다. 그만큼 사이즈가 많이 커 있는 상태입니다. 자, 사이즈도 이렇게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 주가 지나고 나서 이렇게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팔월, 지금 팔월인데 팔월 팔일인데 이렇게 수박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은 수박이 손보다 좀 더 많이 크게 자라고 있습니다. 자, 비가 오는 가운데서 이렇게 수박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팔월 팔일인데 와, 수박이 진짜 손, 제가 손 보실까요? 손보다 훨씬 더 큽니다. 지금 사이즈가 거의 손에 제가 두 배 정도 가까이는 되는데 그렇게까지는 크진 않은데 그래도 많이 자랐습니다. 아, 이게 수박 사이즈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와, 생각보다 사이즈가 벌써 이렇게 수박을 자르려고 합니다. 지금 보면은 자, 이렇게 해서 사이즈도 어느 정도 이제 자라서 한번 수박 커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이제 자, 이렇게 수박을 자른 수박을 한번 보여주시죠. 네, 이렇게 해서 수박을 한번 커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백오십 일 동안 키워가지고 이렇게 커팅할 건데 어떠세요? 키워본 소감.
음, 이렇게까지 잘할 줄 몰랐고 너무 불안했었어요.
음. 아, 그러셨어요? 어, 수박이 <laughs> 그래도 생각보다 좀 더 컸으면 좋은데 이 정도밖에 크지 않아서 그렇지만 그래도 한번 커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떡하죠?
그냥 자르세요, 여기다 놓고.
해야
오, 이야, 진짜 완전히 어떠세요? <laughs> 수박.
어? 짱이에요.
<laughs> 생각보다 진짜 잘 익었죠?
엄청, 어, 엄청 잘 익었는데?
네.
음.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행복이 찾아옵니다.